안녕, 또아리들 베리아또입니다. 제가 회사 다닐 때 강의를 했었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아무래도 수트를 입고 다니다 보니까 항상 옷을 빳빳하게 다려 입고 다녔어요. 그러다 보니 스팀 다리미가 저한테 필수품이었죠. 또 여름철에 린넨, 구김이 많이 가는 옷이다 보니까 또 입기 전에 다림질을 하거나 아니면 입고 나서 항상 다림질을 해야 돼요. 다림질 해주고 나서 이렇게 구겨진 옷 쫙 주름이 쫙 펴지는 거 보면 되게 희열감 느끼지 않나요? 옷 주름을 이렇게 쫙 다리는 것처럼 피부의 주름도 쫙 다려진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짠! <laughs> 오늘 제가 피부 주름을 다려주는 스킨 아이롱 소개할게요. 정말 다리미 가지고 올 줄은 몰랐죠? 진짜 보시면 이거 다리미예요. 다리미처럼 생긴 디바이스입니다. 이게 디자인도 디자인이지만 이게 실제로 미국의 FDA에 등재된 안정성 인증받은 디바이스예요. 미세 전류가 흐르는 그 갈바닉 알고 계시죠? 갈바닉 원리를 이용한 홈 케어 관리 기기입니다. 이게 갈바닉 기능뿐만 아니라 콜라겐 생성 기능의 역할을 해주는 42도, 그 적정 온도라고 하는 42도를 쭉 유지해주거든요. LED red mode가 이렇게 켜져요. 그래서 그게 쭉 지속이 되면서 피부 관리를 해주는 그런 원리예요. 이게 살짝 미세하게 진동을 느낄 수가 있는데요. 한 번 사용할 때 약 8,500번 정도 미세한 그런 진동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파워를 한번 켜면요, 약 5분간 자동으로 마사지를 할 수 있게끔 전원이 켜지게 되고, 그리고 5분 있다가 자동으로 꺼지는데요. 조작이 진짜 단순해요. 한 번 누르면 페이스냐 body냐, 또 한 번 누르면 강하게 할 거냐 약하게 할 거냐. 그러니까 조작 버튼 자체가 아주 단순하기 때문에 이건 할머니들도 한번 알려주면 금방 따라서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게 앞에 디자인 자체가 이렇게 뾰족하게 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여기 눈가, 입가, 팔자주름, 여기 미간 이런 곳에 내가 집중관리 필요한 곳에 사용하기가 되게 좋고요. 그리고 여기 옆면, 특히 이런 옆면, 측면 같은 경우에도 사용할 수가 있는데, 이 측면은 목이나 그리고 데콜테 그리고 뭉친 어깨 풀어주는 데에도 이 측면을 사용하시면 도움이 될 거예요. 그리고 가장 많이 사용하는 여기 넓적한 넓은 부위는요, 뺨 부분, 그리고 그냥 목 주름 다릴 때, 그리고 팔뚝이나 저 같은 경우는 요즘에 허벅지 셀룰라이트 다려주는데 많이 사용하고 있어요. 사실 이게 목주름 같은 경우는 한번 목주름이 깊게 파이게 되면 답이 없다 그러잖아요. 목주름은 피부과에서 시술 자체도 되게 어렵고 해준다라고 하더라도 금액이 엄청 비쌀 거예요. 한 번 시술해서 되는 문제도 아니고요. 그래서 매일매일 꾸준하게 관리해주는 게 가장 중요하고 평소 습관도 가장 중요한 것 같은데, 이제 제가 요즘에 목주름이 막 신경 쓰이기 시작했거든요. 그래서 요즘 다림질로 많이 펴주고 있습니다. 스킨 아이롱 집에 한 대 있으면 이거 요긴하게 되게 많이 쓸 것 같죠? 스킨 아이롱 정보, 제가 자세한 정보는 하단에다가 남겨둘게요. 사용하는 방법부터 그리고 상세 페이지까지 꼼꼼하게 따져보시고 구매할 때 참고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다시 만나요. 안녕!